저도 예전에 한때 양심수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어요. 저는 이제 89년도에 한양대 인문대 학생회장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 그 저희 학교 총학생회장이 지금 청와대 비서실장하고 있는 임종석 씨였는데, 예, 그분이 그때 이제 한양대 총학생회장이면서 전국 대학생 대표자 협의회 의장이었어요. 이제 뭔가 오해를 한 게 그 임종석 전대협 의장은 86학번이에요. 86년도에 이제 그 학생이 되었고 저는 83학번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3년 선배인 거죠. 근데 이제 학번은 제가 높아 3년 선배지만 그분은 전대협 의장님이시고 저는 일개 한양대 인문대 학생회장인데 그분들이 보기에 아 얘는 86학번 쟤는 83학번 얘가 더 높아. 그래가지고 제가 더 높은 줄 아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임종석 의장을 잡겠다 막 이런 것에 혈안이 돼 있는 분들이 임종석을 잡으려면 얘를 잡아서 족치면 나온다 이렇게 된 거죠.
선배니까.
예, 단순히 학교를 3년 먼저 갔다는 이유만으로. 그래서 이제 잡혀가서 임종석이 있는 데를 대라. 저는 몰라요. 이랬는데 있는 데를 대 몰라요. 막 이랬는데 결국 이제 한 하루 이틀 정도 계속 추궁을 했지만 뭐 저는 몰라요 할 수밖에 없는, 진짜 모르니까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안기부 뭐 서울시경 이런 사람들이 봤을 때 얘는 정말 모르는구나.
누가 봐도 모르는.
네. 예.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잡으면 종석이를 잡을 줄 알았는데 그거는 못했고 일단 기왕 잡았으니 그냥 내줄 리는 없잖아요.
네.
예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뭐 구속이 되어서 이제 한 두 달간 이렇게 구치소에 수감된 적이 있었는데 87년 6월 항쟁 이후에 사회 변화를 많이 만들어냈고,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이후에 사면되어서 지금은 내가 구속되었었던 것이 잘못된 것이다라고 인정받은 사람이지만 여전히 대한민국에는 양심수들이 있고 그 양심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이유잖아요. 내가 생각할 때 이것은 올바르다라는 그것 때문에, 근데 그 법률이 잘못돼서 지금 구속돼 있는 많은 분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계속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사회를 바꾸고 결국 그분들이 우리와 같은 똑같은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자기 권리를 계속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7월 8일에 여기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 문화제 열릴 거니까 그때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